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주일 예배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문이 열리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문이 있습니다. 하늘의 문이 있다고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문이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들어가며 나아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의 문이라고 말씀하시고, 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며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이렇게 예, 디모데 전서 어, 이 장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그렇게 연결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중보자.
음.
예. 어제 택배가 아, 온다고 핸드폰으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는 밖에 나와 있는데 택배가 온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어제 문이 예, 밖에 문을, 교회 문을 우리가 열어놓고 예, 열쇠를 닫지 않고 예, 닫아, 닫아놨어요. 닫아놨는데도 열면은 열려지는 거예요. 자고 다니면 열어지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예, 왜냐하면 여기 와서 선교사님이 예, 기도를 늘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디 나갈 때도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우리가 열어놓고 안에다가 예, 이렇게 예, 비밀번호, 서로 알 수 있는 번호를 번호표를 해가지고 번호를 알면은 안에서 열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와서 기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렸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겉에 문이 닫혀 있으면 닫혀 있는 줄 알아요. 예. 택배, 택배 기사님이 예, 어저께 와서 보고 문이 닫혔으니까, 우리 문, 문은 닫혔으니까 옆에 있는 <laughs> 어, 교회 문을 열려 있으니까 거기다가 택배 그거를 갖다 놓고 그냥 가셨어요. 내가 전화를 했더니 어, 교회 문이 열려서 거기 밑에 계단에다가 놓고 갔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예. 그 문이라고 하는 것은 닫히면은 닫아져, 다, 닫히면은 못 열어요. 누가 열어요? 주인만이 여는 거예요. 열쇠를 가진 사람만이 여는 거예요. 예, 우리 권사님께서 저에게 자기 집 열쇠를 주셨어요. 왜 주시겠어요? 믿을만 하니까 주는 거예요. 열쇠는 믿지 못하면은 가족이 아니면은 안 주는 겁니다. 남에게는 안 줘요. 도둑에게는 안 주는 겁니다. 도둑이 주면 도둑질이 가, 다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예, 권사님이 저에게 열쇠를 주신 것은 저를 주의 종을 믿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 권사님께서 연세가 많이 드셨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으면 나를 권사님이 이렇게 몸이 아프시면요, 제가 얼른 가서 이렇게 모시고 병원에 갈 수 있도록, 문을 안 열어주면 못 가니까는요, 내가 문을 열쇠 갖고 있으면 언제나 내가 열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 무슨 일이 있으면 내가 얼른 달려가서, 예, 원사님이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지? 그리고 내가 달려가서 권사님 모시고 병원에 빨리 갈 수 있어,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멘.
그래서 열쇠를 주신 걸 생각하니까 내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세상에 자기 열쇠를 누구한테 줍니까? 아무에게도 안 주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 종에게 열쇠를 주시고 자신의 그 마지막을 혹시라도 돌아가실 경우에는 나를 장사해달라는 이거 전체를 다 맡기는 그런 뜻으로 내가 받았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그 천국 열쇠를 예수님의 제자에게 주셨어요. 베드로에게 주셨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할 때 바요나 시몬아, 너는 복이 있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내가 너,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매어질 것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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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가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 풀어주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네가 열면 하늘에서도 풀어주고, 네가 닫으면 하늘에서 닫겠다는 겁니다.
아멘.
하늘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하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열쇠, 천국 열쇠를 주신 거예요.
아멘.
오늘 제목이 하늘문이 열리다, 하늘문이 열리다 하는 제목이었어요. 예. 하늘문이 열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아멘.
천국 열쇠를 받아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열쇠를 가지신 분은 예수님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나는 예, 다윗의 열쇠를 가졌다는 겁니다. 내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예. 예수님이 닫으면 아무도 열 사람이 없고 예수님이 열면 아무도 닫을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은 하늘 문을 닫을 수 있고 열 수 있는 분이에요.
아멘.
그 예수님이요, 그 열쇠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한 사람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 고백을 똑같이 하는 사람에게 그 열쇠를 주신다고 말씀한 겁니다.
아멘.
예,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이것은 믿으면 천국 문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아멘.
예, 천국 열쇠를 가졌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겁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름을 주셨잖아요. 내 이름을 쓰라는 거예요.
아멘.
그 이름을 열쇠처럼 준 겁니다. 천국 열쇠가 뭐예요? 내 이름을 쓰라는 겁니다.
아멘.
왜냐하면 너는 회개하고 예수를 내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너는 그 이름을 쓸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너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늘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 요한이 두 제자를 보내, 예수님께 보냈어요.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을 예수님께 보냈는데요. 그 중에 한 사람은 안드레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성경에. 안드레. 그 중에 한 사람 이름이 안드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 사람 이름은 밝히지 않았어요. 두 사람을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서 두 사람을 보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라고 이름을 밝혔어요. 그 안드레가 자기 형제 베드로에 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고 말씀한 분이에요.
아멘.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나 따라가자. 그렇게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알아보시는 거예요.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 이름도 알고 그 아들, 그 사람 이름도 알고 계셔요. 이름을 말해주지 않았는데요. 딱 보는 순간 아는 거예요. 너는 시몬이니, 그 이름이 시몬이었는데 시몬을 이제 너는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제 시몬이라는 뜻은 갈대라는 뜻인데요. 게바라는 뜻은 반석이에요. 반석이라는 뜻은요, 큰 바위예요. 흔들리지 않는 바위예요. 예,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잖아요. 예, 갈대에다는요, 흔들리는 사람에게는요 집을 못 짓는 겁니다.
아멘.
예, 흙 위에든, 흙 위에는 집을 못 지어요. 반석 위에 지어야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씀한 겁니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요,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믿음 위에 세워진 집이 견고한 겁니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그가 견고한 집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주님이 아시잖아요. 먼저 부르시고 먼저 그 형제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갔는데 먼저 알아보는 거예요. 너는 시몬인데 이제는 게바라 하리라 그러잖아요. 게바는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도 아시고 앞으로 현재도 아시고 미래도 아셔요. 아멘. 장차 어떻게 될 것을 아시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랬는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빌립을, 빌립이라는, 빌립이라는 사람을 불렀어요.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빌립이 한마디에 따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이 말밖에 안 했는데 빌립이 따랐어요. 그리고 자기가 제자가 된 겁니다. 예수님께 따라가서 제자가 됐는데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또 전도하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전도하냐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렇게 소개한 거예요.
아.
정확한 소개예요. 이렇게 서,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만났다. 그는 누구냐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고 말한 겁니다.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 그럴 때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와서 보라 그랬어요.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보라, 나다나엘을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는 간사함이 없도다. 알아보는 거예요. 딱 알아보는, 한눈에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처음 보는 분이, 나를 처음 보는 분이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그러는 겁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그가 무화과나무 밑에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빌립이 부르기 전에 무화과나무 있을 때 멀리 있는 그를 보신 겁니다. 주님은 그를 알고 계셔요.
아멘.
알고 계시잖아요. 너는 이 사람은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요.
이, 그 사, 이 사람 속에는 간사함이 없다 그러잖아요. 예, 순수한 사람이에요. 뭐냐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다른 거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으로 약속만 믿고 따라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약의 전체의 약속은 예수 메시아를 기다리라는 겁니다.
아멘.
메시아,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데 이, 이 나다나엘이 뭘 기다렸어요? 누구를 보고 싶어 했어요? 누구를 사모했어요? 누구를 갖기를 원했어요? 누구를 만나기를 원했어요? 메시아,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고 싶어 했어요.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 밑에서 뭐 했겠어요? 기도했겠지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뭐라고? 메시아 그리스도를 언제 보내주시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보내주신다고. 언제 보내주시렵니까? 하고 기도가, 기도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빌립이 가서 나를 따라와 봐라. 나는 만났다.
아멘.
나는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만났다.
아멘.
나 따라가 만날 수 있다.
아멘.
그가 누구냐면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이다. 그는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아멘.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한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냐면 율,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이 그분이다. 내가 만난 그분은 바로 그분이다. 그분이 메시아다.
아멘.
그분이 그리스도다.
아멘.
내가 먼저 만났고 나 따라가면 만날 수 있다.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느냐 그랬는데 와 보라 그러잖아요.
아멘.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먼저 알아보시는 거예요. 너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아멘.
내 속에는 간사함이 없다. 간사함이 없다는 순수한 거예요. 순수한 겁니다. 다른 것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분 예수, 오직 한 분 메시아, 메시아 그리스도만 기다리는 겁니다.
아멘.
그리스도만 기다리는 겁니다.
아멘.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분이 진짜 친구를 통해서 친구 따라갔더니 그분을, 그분이 기다리고 계시다가 먼저 알아보는 거예요.
아멘.
메시아가, 그분이 메시아가 아니면 자기를 몰라요. 처음 보는 사람 어떻게 알겠어요? 처음 보는 사람 어떻게 아냐고요? 모르는 사람을 모르잖아요. 겉에만 얼굴만 본다고 아는 거 아니잖아요. 속을 알잖아요. 속을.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은요, 겉에 모습만 보고 판단해요. 좋은 옷을 입으면 아, 저 사람이 부자구나 알 수 있어요. 좋은 옷을 입고 가락지 끼고 다이아몬드 가락지 끼고 진주 목걸이 하고 명품 백 들고 그러면 외모를 보니까요, 아, 이 사람은 보통 가난한 사람이 아니고 부유한 사람이구나 알 수 있어요. 잘 차려입었잖아요. 비싼 거 입었잖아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은 겉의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중심을 보셔요. 마음을 보시는 겁니다.
아멘.
마음을 보셔요. 속사람을 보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은 겉사람을 봐요. 겉의 모습만 보고 판단하지만 예수님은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무슨 마음을 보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세상 사람인가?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가?
아멘.
네가 메시아를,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인가?
아멘.
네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인가? 네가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하늘나라에 가기를 원하는 사람인가? 네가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오신다고 하는 하나님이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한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인가? 네가 찾는 것이 세상 것인가? 하늘의 것을 찾는가?
아멘.
하늘의 것을 찾는 사람인가? 땅의 것을 찾는 사람인가? 예수님은 알아요.
아멘.
나다나엘에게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너는 네 속에는 간사함이 없다.
아멘.
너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아멘.
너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따라서 약속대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구나.
아멘.
이거를 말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를 알아주신 것은요, 너는 진짜로 복받을 만한 사람이다. 너는 복받을 만한 그릇이다. 너는 복받을 준비가 된 사람이다.
아멘.
복받을 준비가 되어야 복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복받을 분에게 찾아와야 복을 받는 겁니다. 예수님께 찾아와야 복을 받는 겁니다. 복이란 예수님께서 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복 주는 분이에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내가 너에게 반드시 복을 주마. 아브라함아, 내가 반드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또 복을 주고 계속 복을 주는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복을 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너를 번성케 하고 또 너를 번성케, 영원히 영원히 번성케 하는 겁니다. 그런 복을 약속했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예요.
아멘.
그분 앞에 갔더니 그분이 알아보잖아요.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요, 네 속에는 간사함이 없도다. 너 간사함이 없다. 너 간사하지 않은 사람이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밑에 있을 때 내가 보았노라. 주님이 내가 너를 안다는 거야. 내가 너를 보고 내가 너를 안다는 거야.
아멘.
내가 너를 보았노라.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아멘.
김월신 권사야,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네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사랑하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알았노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독자 이삭을 죽이지 말아라. 내가 이제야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알았노라. 내가 너를 보았노라. 내가 너를 알았노라.
아멘.
내 아들 독자 이삭을 죽이지 말아라. 내가 그를 위해서 숫양을 준비해 놨다. 내 아들을 죽이지 말고 내가 준비한 숫양을 죽여라. 그 숫양이 예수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키면 저분을 봐라. 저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 보낸 아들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나도 몰랐는데 나에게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에든지 성령이 오셔서 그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거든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라고 그렇게 알라고 하시기에 내가 보니까 그분의 예수님 위에 성령이 내려와 있는 것을 보고 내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노라.
아멘.
아멘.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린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분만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으로 오신 그분이, 그분이 오면 살잖아요. 그분이 오면 죄를 용서해 주잖아요. 그분이 오면 구원해 주잖아요. 그분이 오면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메시아를, 오직 메시아를 기다리는 겁니다. 구약의 전체 내용이 그 내용이잖아요. 오늘 두 가지로 말하잖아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이, 그분이 예수예요. 메시아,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성경이 그렇게 메시아 기록하면, 번역하면 그리스도라고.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기도한 내용은 돈 좀 주세요. 먹을 것 주세요. 땅의 것을 구한 거 아니에요. 메시아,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가 언제 옵니까? 이것만 구한 겁니다. 메시아를 만나면 사니까요.
아멘.
하늘로 가니까요. 하늘로 가잖아요. 메시아 만나면. 하늘에서 오신 분이에요. 하늘로 데려가려고.
아멘.
하늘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멘.
그분 언제 오십니까? 기도하고 있었는데 금방 응답이 떨어진 겁니다. 친구가 나 따라가 보자. 그가 누군지 아느냐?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이다. 그분을 내가 먼저 만났고 나 따라가면 너도 만날 수 있다. 나사렛에서 선하게 무슨 선하게 날 수 있느냐? 나사렛에는 메시아가 나온다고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다. 성경에는 베들레헴이라고 분명히 미가 선지자가 베들레헴이라고 장소를 분명히 기록했는데 무슨 말이냐? 나 따라가봐. <laughs> 나 따라와봐. 나를 따라가봐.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잖아요.
그랬더니요, 예수님께서 그를 먼저 알아보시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정확하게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아멘.
예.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네게서 큰 자가 난다는 거예요. 임금이 온다는 거예요. 구세주가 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언했어요. 거기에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시고 자랄 때는 나사렛에서 자랐다고 분명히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멘.
그런데 나사렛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였는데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줄은 모르는 겁니다. 왜? 베들레헴 예수라고 하지 않고 나사렛 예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예수는 누구예요? 사람들이 알기로는 예수는요, 나사렛 예수는 목수 요셉의 아들로 알아요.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머니가 요, 마리아요, 아버지가 요셉이요, 그 동생들이 밑으로 쭉 있잖아요. 그리고 맏아들이잖아요. 예수 맏아들이고 동생들이 있잖아요. 누가 봐도 사람의 아들이에요. 요셉의 아들이에요. 그렇게밖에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아들이 거기서 그 처녀 몸에서 태어났던 겁니다.
아멘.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몰라봤는데요. 오늘 빌립이 나 따라오너라 그러니까 따라갔더니요, 만났어요. 내가 만났다. 메시아 만났다.
아멘.
그러잖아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을 내가 만났다. 그분이 메시아다.
아멘. 아멘.
그러잖아요. 그런데 나를 따라가자 그러니까 나사렛에서는 그리스도가 나지 않는데 따라와봐. 그랬더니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잖아요. 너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야. 너는 내 속에 간사함이 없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너 친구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밑에 있을 때 내가 보았노라 그러잖아요. 내가 무화과 나무 밑에 있을 때 보았다 함으로 나를 믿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예, 예수님께서요, 예수님께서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치시고 복음을 전하셨잖아요. 천국 복음을 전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잖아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이게 천국 복음이잖아요.
아멘.
그리고 이와 같은 복음을 베드로도 똑같이 전하잖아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똑같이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같은 똑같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라는 겁니다. 예, 메시아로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아멘.
베드로가 가서 오순절날 고넬료 가정에 천사를 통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천사가 왔어요. 고넬, 고넬료 가정에 베드로를 청해다가 말씀 들으라 그래서 종들을 보내가지고 베드로를 청해 왔는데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어요. 예, 너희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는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
아멘.
예수가 너희가 몰라서 죽였는데 그는 하나님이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셨어요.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셨어요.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하잖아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에는요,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꿈에 야곱이 꿈에 꿈을 꾸었는데요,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쭉 내려와요. 하늘에서부터 사닥다리 쭉 하늘까지 닿는 사닥, 사닥다리가 쭉 있어요. 하늘 끝까지 딱 달렸어요. 근데 거기서 보니까 하나님이 거기 딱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 사닥다리 위에 하늘에 서 계셔요. 그러면서 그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갔다. 네가 어디로 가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너와 내 자손을 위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이 내 자손이라고 말한 것은요, 바로 예수님을 가리켜 말씀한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에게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 믿음을 의로 정하셨어요. 너 의롭다고 한, 하나님이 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러잖아요. 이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않고 오직 한 분, 오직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씀한 거라.
아멘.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여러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한 분이에요.
아멘.
그분이라고 말씀하는 거, 그분. 지금 나다나엘 앞에 딱 오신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으로 친구를 따라갔더니 먼저 알아보잖아요. 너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너는 내 속에 간사함이 없다 그러잖아요.
아멘.
어떻게 나를 아시나니까? 어떻게 알아요? 그가 하나님이니까 알지요. 하나님이 아니면 몰라요. <laughs> 사람은 그를 어떻게 아십니까? 그가 태어난, 태어나기 전부터 아셨고 태어난 시간부터 지금까지 훤히 알고 계신 거예요. 다 아시잖아요. 지금 그분이 알, 다 알고 계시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가요, 손발 드는 겁니다.
손발 드는 거예요? 항복하는 거예요? 아까는 나사렛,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느냐 그렇게 말했지만 이제 자기 말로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십니다.
아멘. 아멘.
도마는, 의심하는 도마는 예수님을 향해서 어떻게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이 고백이 똑같은 고백이에요. 아멘. 이 고백을 믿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천국 열쇠를 바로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천국 열쇠란 예수님을 아는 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영생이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그러잖아요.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너 영생을 가졌다.
아멘.
그렇게 말하잖아요. 왜? 예수님 말씀을 듣고 믿기 때문이에요. 듣고 믿으면 영생을 갖는 거예요.
아멘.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아멘.
아멘 하세요. 예수님은 아버지가 말씀하면 언제나 아멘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너희도 아멘 하라. 그래서 하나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말씀한 겁니다.
아멘.
네, 우리 아멘 하십시다.
아멘.
그리고 이 복음을 우리만 알고 있지 말고 땅끝 예루살렘까지 전합시다.
아멘.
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아버지 정말.
예수님.